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오십팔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준결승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야가미 이오리 아스트랄 롱기누스 오버 하이익스텐드 플러스 대시 제로, 박지성님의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오버 웨이브 대시. 자, 일단 뭐 둘이 섣부른 예측은 하기 힘든 어, 조합들이고요. 일단 한 판 해보면은 어, 대강 어느 쪽으로 전세가 기울지 어, 윤곽이 나오겠죠. 일단 오버나 버스트 쉽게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아, 드로우! 아, 스태미너 쪽에서 예상보다 장기화되면서 또 이제 드로우까지 나왔는데, 아. <laughs> 자, 오버 피니시. 자, 라파엘 서있던 위치가 굉장히 안 좋았다고 밖에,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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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버 날 뻔했어요. 어, <laughs> 어, 스타디움 중앙으로 다시 안전하게 돌아온데 성공한 라파엘. 자, 스태미너전을 또 이제 어, 장기간 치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드로우 세 판으로 결판 난다고 해도 지금 아스트랄 이 포인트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드로우. 두 번째 드로우 나왔고요. 자, 어, 라파엘 이대로 드로우 한 번만 더 놔도 자동적으로 패배 처리가 되기 때문에 어, 뭔가 보여줘야 해요. 자, 아스트랄 레이어 밑에 제대로 깔렸습니다. 어, 아, 다시 돌아와서 흡수. 아, 자, 아스트랄 롱기누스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준결승 두 번째 경기, 베이박자 아스트랄 바하무트 오버 트릭 제로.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루이강삼프리 다이너마이트 발키리 오버 베어링 대시. 자, 트릭을 응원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laughs> 자, 아우, 아스트랄 적극적인 어택 시도, 가속 후. 자, 어택 시도, 어택. 자, 오, 오, 다이너마이트 이상하게 고꾸라졌어요. 오, 아, 드로우. 자, 베어링이 이상한, 저렇게 고꾸라지는 경우가 있나? 야, 버스트 나왔습니다. 버스트. 야, 아스트랄 승기가 보이는데? 자, 다이너마이트 지금 어, 수세에 몰렸어요. 그 쉽게 이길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자, 트릭, 트릭 진짜 묘한, 묘한 매력이 있어. <laughs> 자, attack, attack, attack 시도를 해서 어, 밖으로 밀려난 다이너마이트. 자, 아, 다이너마이트. 자, 고속으로 질주하며 배회하는 아스트랄. 자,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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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tack 시도, 어택. 아, 다이너마이트 잘 버팁니다. 잘 안 밀려나고 있어요. 자, 아, 다이너마이트 스핀. 아, 어느새 아스트랄 동점으로 따라잡혔어요. 아, 여기서 오버! 아, 오버 노릴 수 있는 위치였는데, 어, 아스트랄 어택. 아, 힘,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지금. 자, 아, 다이너마이트 스핀으로 마무리. 아, 아스트랄 응원한 분들이 많았는데 다이너마이트 발키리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준결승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결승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